아이폰 십오 프로에 이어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도 가져왔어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아이폰 십삼 프로 시리즈나 십사 프로 시리즈처럼 프로와 프로 맥스가 크기를 제외한 모든 스펙이 같다면 굳이 프로 맥스를 구입하지 않았겠지만 이번에는 십이 프로, 십이 프로 맥스처럼 카메라 부분에서 차이가 있어서 두 제품 모두 구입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의 무게가 좀 가벼워졌는데 가벼워진 프로 맥스는 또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이번 아이폰 공개되기 전에 루머로는 프로 맥스가 울트라로 이름이 바뀐다거나 프로 맥스보다 더 큰 울트라가 나온다는 루머들이 있었는데 결국 루머로 그쳤고 기존과 같은 라인업으로 출시했어요. 색상 마찬가지로 내추럴 티타늄, 블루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블랙 티타늄까지 네 개의 색상이고 프로 맥스 모델은 백이십팔 기가가 빠졌어요. 뺄 거면 프로도 같이 빼는 게 그림이 더 예쁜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프로 맥스만 백이십팔 기가를 뺐고 가격은 작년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과 똑같은 백구십만 원이에요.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하면 기분만 상하고 어차피 다 비싼 거 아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프로는 내추럴 티타늄으로 구입했는데 프로 맥스는 블루 티타늄으로 구입했어요. 이 시그니처 색상이라기보단 블랙 화이트처럼 매년 나오는 색상은 아니기 때문에 궁금했고 아이폰 십이 프로 시리즈의 퍼시픽 블루랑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데 봐야지 알겠죠. 이 패키징 전면에 블루 티타늄 배경에 아이폰이 있고 측면에 아이폰 그리고 애플 로고도 있어요. 구성품은 똑같죠. 설명서, 스티커, 유심 제거 핀 있고 마찬가지로 패브릭 처리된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이 있어요. 은근히 기대했던 부분이 맥북에 들어가는 맥세이프나 아이맥에는 기기 색상에 따라서 케이블 색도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기대했는데 일반 모델이나 프로 모델 전부 그냥 흰색 패브릭 케이블이에요. 그래도 아이폰 구성품에서 유에스비 씨 케이블을 본다는 것 자체가 신기할 따름이고 엄청난 선택지에 유에스비 씨 케이블이 있으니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 케이블은 충전용이고 데이터 속도는 이 점 영이에요. 라이트닝이랑 같은 속도라 케이블로 데이터 이동하려면 삼 점 영 케이블 별도로 구매하셔야 돼요. 참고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폰이 삼 점 영을 지원해도 삼 점 영 케이블 주는 제조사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대부분 이 점 영 케이블을 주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주세요. 이 측면 테두리가 스테인리스 스틸에서 티타늄으로 변경됐어요. 프로 라인업의 대표적인 변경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장점은 무게예요. 이백사십 그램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보다 십구 그램 가벼워진 이백이십일 그램이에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이백이십팔 그램이고 십일 프로 맥스는 이백이십육 그램인데 진짜 애플 말대로 프로 맥스 중에는 제일 가벼운 무게긴 해요. 그렇다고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가벼워졌다는 체감이 생각보다 많이 나고 많진 않겠지만 십사 프로 맥스를 사용하면서 무게에 대한 부분이 딱히 없으셨다면 십오 프로 맥스는 비교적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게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십삼 프로, 십사 프로 때 프로랑 맥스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이상하게 프로 맥스 쪽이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었어요. 단순히 크기가 커서 화면 때문에 편한 게 아니라 무게 배분 때문인지 조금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십오 프로 맥스도 비슷하게 느껴져요. 프로 맥스만 고집하시는 분들은 아마 무게 부분에서 꽤 만족할 만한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 티타늄에 대해서 좀 보면 애플 이벤트 직후 체험 영상으로 변색이나 벗겨짐에 대한 우려 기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테두리가 어두운 색상이라 수많은 사람들이 만지고 해서 그렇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만져봐도 비슷한 느낌이고 이걸 닦아내면 깨끗하게 처음 모습 그대로예요. 그 체험 시간이 변색이나 벗겨짐을 발생시킬 정도로 오랜 시간이 아닐 거라 생각해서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그냥 이전 모델들, 특히 어두운 색상들 그 지문이랑 땀 때문에 지저분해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건 무광이라 그나마 덜 신경 쓰일 것 같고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브러쉬 처리된 티타늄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디스플레이는 큰 변화가 없어요. 육 점 칠 인치 크기, 해상도, 다이나믹 아일랜드까지 전작과 완전 동일해요. 심지어 이천 니트 최대 밝기까지도 똑같고요. 근데 전체적인 베젤의 크기를 줄였어요. 그래서 기기의 크기가 아주 미세하게 줄어들었는데 그게 막 체감될 정도는 아니고 오히려 베젤이 줄어든 게 더 체감될 거예요. 완전한 제로 베젤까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비율이랑 사용성을 생각했을 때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하는 정도예요. 아마 이 부분도 그냥 보고 느끼는 것보다는 역체감으로 더 느껴질 만한 부분일 거고 소소하지만 만족스러운 부분 중 하나예요. 그리고 뒷면은 무광 유리로 마감했고 카메라도 광각, 초광각, 망원, 트리플 카메라 구성 똑같아요. 카메라 렌즈 테두리도 티타늄으로 마감했고요. 스테인리스 스틸은 이 렌즈 테두리나 측면 테두리가 생각보다 내구성이 좋아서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흠집이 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아이폰 텐부터 십사 프로까지 대부분을 케이스 없이 사용했는데 딱히 애지중지하지 않아도 흠집을 보기가 힘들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더군다나 렌즈 테두리는 이렇게 그냥 바닥에 둘 때 별 생각 없이 두고 그랬는데도 흠집이 거의 안 생기더라고요. 과연 티타늄은 어느 정도까지 내구성을 보여줄지도 관건인데 이건 장시간 사용해봐야 알 것 같아요. 아이폰의 오랜 전통이죠. 무음 조절하는 toggle이 사라졌어요. 볼륨 전원 같은 일반 버튼으로 변경됐고 액션 버튼이라고 이름까지 붙여줬어요. 이미 애플워치 울트라에 액션 버튼을 먼저 탑재했고 나름 유용한 기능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한데 이제 아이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무음 toggle이 물리적으로 벨소리랑 진동 모드를 바꿔주니까 굳이 화면을 보지 않아도 예를 들면 주머니에 넣은 상태로 바꾼다거나 할 수 있고 toggle의 위치만 손가락으로 만져보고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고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물론 버튼 꾹 눌러서 진동 모드로 바꿀 수 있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지만 이 버튼을 다양한 기능을 불러오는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설정에 동작 버튼 메뉴가 생겼고 화려한 유아이로 액션 버튼의 기능을 할당할 수 있어요. 카메라, 플래시, 음성 메모, 확대, 손쉬운 사용, 단축어까지 가능한데 아마 한두 달 지나면 이 액션 버튼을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나올 것 같아서 나름 기대하고 있어요. 오리지널 아이폰부터 쭉 함께했던 버튼이라 바뀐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쉬운 느낌도 들고 그러는데 언제나 그랬듯이 적응될 거고 이게 더 편해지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해요. 계속 얘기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한 스마트폰에 유에스비-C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이슈가 되고 환호를 받는 제품은 아이폰뿐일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든 라이트닝으로 버텨보려고 이런저런 시도를 했지만 결국 여러 사정으로 인해 유에스비-C를 탑재했고 keynote에서 엄청난 호들갑을 떨었어요. 뭐 애플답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과정이야 어찌됐든 이제 아이폰 십오 시리즈부터 집에 쌓여있는 유에스비-C 케이블로 아이폰을 충전할 수 있고 유에스비-C 카드 리더기도 사용할 수 있고 아이폰으로 애플워치나 에어팟도 충전할 수 있게 됐어요. 예전보다 확실히 유선 사용량이 줄어서 엄청난 편의성을 기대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간혹 외장 드라이브만 사용하기만 해도 확 와닿는 변화기는 해요. 그리고 덤으로 라이트닝 케이블을 계속 챙겨야 되는 번거로움도 없고요. 엠에프아이 인증도 없고 그냥 제대로 된 케이블이라면 어떤 케이블이든지 아이폰과 연결 가능한 이 유에스비-C 단자의 속도는 삼 점 영이에요. 그리고 일반 라인업은 또 이 점 영이에요. 이 점 영은 기존 라이트닝이랑 같은 속도기 때문에 일반 모델 구입 예정이시라고 하면 데이터 이동엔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그냥 범용으로 충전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다 정도가 장점이 될 거예요. 제가 얼마 전만 해도 아이폰을 바꿀 때 피씨로 영원 백업 복원을 했었는데 백업하고 복원하는 시간이 거의 반나절 정도 됐거든요. 뭐 지금은 migration을 사용해서 괜찮지만 기회가 되면 이 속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아이폰 십사 프로에는 에이 십육 바이오닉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이폰 십오 일반 모델엔 예상대로 에이 십육 바이오닉이 들어갔는데 아이폰 십오 프로는 에이 십칠이긴 하지만 바이오닉이 아닌 프로라는 이름이 붙은 칩셋이 탑재됐어요. 애플이 에이피에 프로라는 이름을 붙인 게 처음인데 첫 삼 나노 공정 에이피이기도 하고 하드웨어 ray tracing 지원도 하고 그래서 프로라기보단 제 생각엔 다음 세대 아이폰의 칩셋 급 나누기를 위해 프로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물론 아닐 수도 있죠. 여튼 에이 십칠 프로가 들어갔는데 보통 애플이 칩셋 업그레이드로 성능이 좋아지면 엄청난 호들갑을 떨잖아요. 근데 이번엔 비교적 조용히 넘어갔어요. 지피유 쪽에 관련된 ray tracing이나 triple A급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정도로 대체했는데 실제 성능도 딱 keynote에서 말한 정도더라고요. 벤치마크 돌려보면 대략 이 정도 수준인데 삼 나노 공정으로 인한 성능 향상을 기대했던 사람들은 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점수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 점수긴 해요. 그리고 램은 팔 기가예요. 아이패드처럼 용량 구분해서 넣어준 게 아니라 모든 프로 라인업이 팔 기가를 탑재했기 때문에 과연 리프레시가 어느 정도 줄어들었을지도 궁금해서 막 사용해보고 싶어요. 애플이 워낙 램 크루즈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팔 기가가 또 언제까지 유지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번엔 업그레이드가 됐고 리프레시에서 조금이라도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뭐 당장 말씀드리긴 어려운 부분이고 좀 사용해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이폰 십오 프로에선 카메라에 대한 특별한 뭔가가 없었어요. 화각 추가 정도인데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는 십이 프로 맥스 이후 또 프로랑 차이가 있어요. 다른 건 다 똑같고 망원 카메라만 다른데 아이폰 십오 프로는 세 배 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는 오 배 줌 망원이에요. 아이폰 역사상 가장 높은 배율의 망원 렌즈인데 사실 다른 제조사에선 열 배 망원을 쉽게 볼 수 있어서 확 와닿지 않는 부분이기도 해요. 십삼 프로, 십사 프로는 모든 스펙이 똑같아서 단순히 크기만 보고 어떤 모델을 구입할지 결정할 수 있겠지만 십오 프로 시리즈는 어떤 사진을 더 많이 촬영하고 어떤 결과물을 선호하는지에 따라 선택지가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플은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일곱 개의 렌즈가 들어갔다고 했죠. 초광각, 접사, 이십사 밀리미터 광각, 그리고 디지털로 구현되는 이십팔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두 배, 그리고 오 배 망원까지를 일곱 개라 표현했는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오 배 망원이죠. 망원 렌즈는 그 특유의 느낌 때문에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같은 망원이라도 기존 칠십칠 밀리미터 망원과 프로맥스의 백이십 밀리미터 망원은 또 다른 결과물을 보여줘요. 근데 이게 몇 배 망원이 더 좋냐라는 관점보다 내가 주로 어떤 구도로 사진을 촬영하고 어떤 환경에서 촬영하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프로맥스에서 세 배 줌을 사용하려면 디지털 줌이기 때문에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안 나와서 프로맥스로 이 줌들을 전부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스펙보다는 환경을 먼저 생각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카메라 관련된 부분도 제가 이런저런 환경에서 샘플로 먼저 촬영해보고 나서 나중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개봉하면서 첫인상과 변경된 부분들 살펴봤어요. 실물을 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개봉하면서 당장 느낀 점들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티타늄의 질감과 색상은 취향 차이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부터 아이폰 십오 프로와 같이 사용해보면서 달라진 점들 위주로 사용해볼 예정인데 혹시라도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중간에 짧게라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